어, 순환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피가 가장 중요한데 그 숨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숨 쉬는 거. 이 스트레칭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턱에 받치시고요. 옆에서 보면 이걸 쭉 이렇게 올려주시는데 어깨가 따라가시면 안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아, 그 이제 작가님 책에서 이제 제가 뭐 암에 대한 책을 많이 읽었지만 보통 이제 암에 대한 책들이 사실은 뭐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얘기했던 그 먹는 거, 뭐 식습관, 뭐 어떤 걸 먹어야 되고 어떤 걸 먹지 말아야 돼 이런 거에 포커싱을 줘서 쓴 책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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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어, 어. 음, 음.
근데 작가님의 책이 조금 이제 특별하게 다가왔던 것은 그 먹는 것도 물론 여기에 다 들어있지만 운동의 상당 부분을 할애해서 많이 말씀을 해주셨더라고요.
어, 아, 아, 아. 네네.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이게 뭔가 암 환자에게 이 운동의 중요성을 좀 말씀해 주시면 얼마나 중요할까요?
음, 음, 음. 어, 맞아요. 이게 결국에는 아까 어, 해독 말씀드렸지만 어, 순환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피가 가장 중요한데 피가 물질이다 보니까 어떤 물질을 넣어서 이 피라는 물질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직접적이잖아요.
음, 음,
물질, 물질. 어, 그래서 음식에 대한 얘기가 많고 어, 이거 먹었더니 좋아진 것 같아. 이런 각자의 주관적인 생각도 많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은 어, 우리 몸은 순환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안에 그 좋은 걸 넣어줘도요, 먹고 가만히 있어 버리면 순환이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그거는 해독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고 면역력이 올라가지 않는 거예요.
음,
어, 저는 그 숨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숨 쉬는 거. 그러니까 숨을 많이 쉬어야 돼요, 우리가.
음,
숨을 많이 쉬려면 뭐를 해야 되죠? 음식을 많이 먹어야 되는 게 아니라 걸어야 돼요. 많이 걸어야 되고 뛰어야 돼요.
음, 음,
그러면 숨이 찬다고 하잖아요. 음. 계속 숨을 헐떡거리면서 몸 안에 숨이 들어오거든요.
음, 음,
그러면 산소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산소가 몸에 들어와서 우리 몸 안에 음식을 먹어서 쌓여있던 이런 활성산소들, 안 좋은 것들을 산소로 인해서 깨끗하게 정화가 되잖아요.
음,
그래서 운동이 정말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이 근력이 많아야지 어, 저희가 나이 노화가 이루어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음식으로 노화를 막, 막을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운동으로는 노화를 막을 수 있어요.
음,
왜냐면 이게 저희가 계속 어, 움직이지 않고 있으면 오십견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근육이 굳어가거든요. 지금은 아프지 않아서 괜찮지만 이게 굳어가면 어느 순간에는 아파서 이 운동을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러면 가만히 있게 되면 더 아픔이 이게 커지고 뼈가 약해지고 근육이 이제 빠지겠죠. 운동을 못 하니까. 그러면 근육이 빠지면 뼈는 더 약해져요. 그러면 아주 사소한 사고, 집에서 잠깐 넘어졌는데 뼈가 부러지거나 했는데 큰 수술을 받았는데 몸을, 몸이 이겨내지를 못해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좀 힘든 길로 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어, 눈앞의 것만 보면 음식이지만 더 멀리를 보면은 어, 근육과 뼈와 피와 살을 생각하면 반드시 숨을 헐떡이셔야 돼요.
음.
숨을 많이 쉬셔야 돼요.
음.
네, 그래서 계단을 계속 오르고 걷고 몸을 움직여서 뼈와 근육을 늘려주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 음. 음.
네, 네.
아, 그럼 그런 운동들을 이게 뭐 정상인들이야 뭐 정말 뭐 자기가 한계 닿는 데까지 막 되게 열심히 하고 많이 할 수 있지만 사실 암 환자분들은 뭐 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정말 몸을 움직이는 것조차 굉장히 힘들 수도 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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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음. 네네. 아. 어, 네네.
어느 정도의 운동이 적정하다고 생각하세요?
네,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어, 책에 이렇게 딱 막 명문화된 대로 따라, 따라가야 되겠다는 생각은 일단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음.
어, 움직이기 힘들고 이런 경우에 제 책에 보면, 아, 이 책을 제가 다 직접 찍었어요.
네, 아, 놀랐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칠십 장 정도고요. 그리고 굉장히 제가 이렇게, 어, 스트레칭법하고 누워서 하는 거랑 여러 가지를 찍어놨는데 또 밝은 표정으로 가능하면 찍으려고 되게 노력을 했는데 여기 보면은 스트레칭, 폼 롤러도 결국 스트레칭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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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몸을 아주 근막부터 풀어주는 거거든요.
네. 음,
그리고 주로 스트레칭 동작이 많이 나오고 뒤에 가면 이제 아령으로 할 수 있는 근력 운동, 아주 쉽고 간단한 근력 운동들이 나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어, 운동하기 사실 굉장히 힘들고 막 헬스장 가서 막 이렇게 역기 들고 하시는 분들처럼 나는 할 수 없는데 그럼 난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우리가 이 스트레칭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몸을 늘려주면서 저희가 림프가 온 몸에 있잖아요.
음,
이 림프를 사실, 어, 어, 림프 마사지법도 나오는데요. 이렇게 목 뒤에서부터 쇄골, 이렇게 옆구리, 저희 여기 팬티 뒷라인, 사타구니, 뭐 종아리 요렇게 중요 부분에 이렇게 림프가 있어요.
음,
근데 이 림프들을 전혀 터치 안 하고 자극 안 하고 가만히 놔두는 거하고요.
음,
요거를 이렇게 가볍게 쓸어주고 그리고 스트레칭을 하면 이 림프가 안에서 밀려요.
음,
림프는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요.
음,
이렇게 출렁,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는 순간 림프가 움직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나, 우리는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이 동작 하나에도 온 요쪽에 있는 림프와 근육과 피와 살이 움직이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막, 어, 나는 한 시간 걷기도 사실 힘들어 이러실 수 있지만 천천히라도 조금씩 그 걷는 걸음이 결국에는 안에서는 엄청난 움직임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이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이 책에, 이 책 꼭 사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파는 목적, 저는 이걸로 사실 돈 수입 이런 거는 없어요. 오히려 사진도 제가 뭐 찍고 뭐 이렇게 다, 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요. 이렇게 한 동작씩이라도 여기에 있는 동작들을 그대로 매일매일 따라 몸을 늘려주는 것만으로도 안에 있는 림프와 많은 그 혈관과 근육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정말 많은 돈을 들여서 좋은 곳에 가서 운동하지 않, 않는 것에 좌절하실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음.
네, 이거를 여기 제목처럼 매일매일 해주시면 돼요.
네. 음. 뭐 그럼 가장 쉽게 좀 따라할 수 있는 뭐 운동 동작 하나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가장 쉽게 편하게 할 수 있는.
운동, 운동 동작. 아, 네네.
네.
그러면 제가 여기에 쓴 제일 처음에 나온 동작이, 어, 이 제가 제 책에는 이거를 왜 해야 되나요를 저는 굉장히 신경 써서 많이 썼고, 제 필라테스 선생님한테도 이 책을 보여드리면서 막 감수도 받고 했거든요.
음. 네. 예. 네.
여기 보면 우리는 보통 앞이나 아래를 보며 생활합니다.
음. 음.
그래서 목 근육이 많이 굳어 있지요.
음.
굳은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는 동작입니다. 별것 아니지만 반복해서 하면 목 주위 림프를 자극해 온몸 순환이 원활해집니다.
음.
오래 앉아있는 사람, 핸드폰, 컴퓨터를 한 시간 이상 사용하는 사람의, 사람이 따라하면 바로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음.
딱지를 끼시고요.
네.
요게 이렇게 턱에 받치시고요. 옆에서 보면 이걸 쭉 이렇게 올려주시는데 어깨가 따라가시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어깨를 내린다고 의식을 하시고 어깨는 내리되 좋아.
음.
이렇게 메타인지를 이용하셔야 돼요.
네.
이렇게 목을 쭉 늘려주시는 거예요. 어깨 내리시고요.
음.
제가 이거를 쓰면서 어, 그 미국에서 나온 그 스트레칭 책도 보고 관련 책들을 많이 봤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여기에 있는 이 동작들을 활용한 동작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 유튜브도 보시면 운동 동작의 기본이 다 이 동작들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활용을 이 방금 이 동작도요.
네.
활용을 하신다면 자, 여기 이제 쇄골을 이렇게 끌어내리시는 거예요. 끌어내리시고 아까처럼 턱을 드셔서 턱을 좌우로 움직이셔서 턱으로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음.
이렇게 왼쪽, 오른쪽. 목을 뒤로 많이 좀 젖히셔가지고요. 이 턱으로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시고 네, 요렇게 요렇게.
음.
요게 이제 활용 동작이에요.
어.
그래서 어, 아까는 이렇게 내가 꺾어서 넘기고 이렇게 목을 돌리고 이런 거지만 지금은 넘겨서 좌우로.
네. 음. 음.
네, 이 책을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아, 저 잠깐 따라해봤는데 되게 시원하긴 하네요.
<laughs>
네, 진짜. <laughs> 효과 바로. 저도 뭐 컴퓨터를 많이 하니까 목 근육이 이제 뭉쳐 있는데, 아, 이게 확실히 좀 시원하긴 하네요.
그쵸? 어어어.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어, 그리고 어깨 아까 여기 뭉쳐 있다고 하시면 아령을 드시면 더 좋고 제일 작은 거 요거를 요렇게 하시면 좋아요.
음. 네. 네. 어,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네, 네, 좌우로, 좌우로.
어.
이거는 뭐 어, 그러니까 빨리빨리 이렇게 자주자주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왜냐면 이 근육이 뼈를 이게 잡고 있는 게 고정돼 있는 거를 풀어주는 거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밴드가 있으면 밴드를 허리에 두르시고 밴드를 이렇게 당겨주시면 더 좋아요.
음. 네. 음. 음.
네.